딩동댕 올림픽. 예예예. 오늘도 신나게 움직여 볼까?
함께할 친구들은 손바닥을 쭉
쭉
폴짝! 좋았어! 딩동댕 친구들! 힘차게 우리 몸을 깨워보자!
깨워보자, 깨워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손바닥을 쫙 펴고 두 팔을 벌려서 뒤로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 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는데. 하. 자, 마지막으로 깍지 끼고 목을 지그시 눌러줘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준비 끝! 하! 이제 시작해 볼까? 오늘은 음, 누구처럼 움직일래?
우와, 달리기 선수들이에요.
엄청 빠르다.
빠른 선수들 여기도 있지.
아프, 아프. 수영 선수들 화이팅!
이것도 뭔지 알겠어?
배드민턴! 우와, 공이 왔다 갔다.
멋지다.
우와, 오늘은 이걸 다 하는 거예요?
맞았어. 바로바로 딩동댕 올림픽! 모두 모여라!
모여라!
딩동댕 올림픽 선수 입장!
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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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빰빰빰빰.
우후!
우와!
하하!
다 도착!
딩동댕 올림픽 선수단 이사
화이팅!
댕구는 뭐든지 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오!
샤샤도요.
우리 친구들도 준비됐어?
네!
어허, 좋아요. 그럼 첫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그건 바로바로 바로 바로바로 하! 달리기! 예!
예, 달리기!
달리기!
달리기! 땅 소리가 나면 모두 달려!
경기장을 달려 달려!
우와, 장애물도 막 뛰어넘어요. 멋지다.
우리도 해볼까? 자, 준비! 딱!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녕!
다다다다다다! 하리도 달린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 잘한다. 잘한다.
다다다 폴짝 다다다 폴짝 다다다 폴짝 다다다 폴짝 다다다 폴짝.
잘한다. 잘했어. 자, 이번엔 승범이 출발.
우리도
폴짝. 좋아, 이번엔 샤샤. 다다다 뛰어넘어. 다다다 뛰어.
잘해라 샤샤 잘해라 샤샤. 와, 모두 성공. 성공 성공.
다음은 물속으로 둥덩 수영 경기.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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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차게.
팔을 힘껏 저으면 더 빨리 갈 수 있는 거죠?
맞아, 모두 잘 할 수 있죠? 후, 어프, 어프, 앞으로, 앞으로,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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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댕구는 더 빠르게 개엄. 어프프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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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어프 어프 어프 어프 어프 어프.
이제 둘이 한 팀이 되어 배드민턴!
와! 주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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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받고.
우와, 멋지다.
우리 또
간다.
좋아.
자!
오, 받았지?
하하, 차!
받았고.
우와, 차!
휴!
우와, 나도 받았다.
이야!
아하, 막았다.
강력하게!
자, 선율이 받아라. 핫!
이야!
호!
이야!
살짝 넘기고.
내려치기!
어, 못 받았네. 선율이 승리!
이겼다! 간다. 자, 야, 막았다. 다시 간다. 차, 간다. 다시 차, 차. 막았다. 간다. 차, 차. 오, 오, 아, 아, 오, 아.
야호! 친구들 이것 봐. 우리 메달 땄다. <laughs>
모두 잘했어.
딩동댕.
자자, 다시 도전하는 거야.
딩동댕 올림픽.
모두 폴짝 준비.
하!
딩동댕 올림픽 달리기 준비. 달리고 달리고 폴짝 뛰고 달리고 달리고 폴짝 뛰고 이번엔 물속으로 수영 준비. 어프 어프 앞으로 앞으로 어프 어프 앞으로 앞으로 둘이서 마주보고 배드민턴 시작! 공을 치고 공을 맞고 치고 맞고 치고 맞고 우리는 나간다 다 함께.
하!
와우! 빙구는 또 할래요 또.
그렇다면 좀 더 힘차게.
딩동댕 올림픽 달리기 준비. 달리고 달리고 폴짝 뛰고 달리고 달리고 폴짝 뛰고 이번엔 물속으로 수영 준비. 어프 어프 앞으로 앞으로 어프 어프 앞으로 앞으로 둘이서 마주보고 배드민턴 시작! 공을 치고 공을 맞고 치고 맞고 치고 맞고 우리는 나간다. 다 함께.
예! 하! 자, 신나면 폴짝 뛰고 한 번 더.
딩동댕 올림픽 달리기 준비 땅! 달리고 달리고 폴짝 뛰고 달리고 달리고 폴짝 뛰고 이번엔 물속으로 수영 준비 땅! 어프 어프 앞으로 앞으로 어프 어프 앞으로 앞으로 둘이서 마주보고 배드민턴 시작! 공을 치고 공을 맞고 치고 맞고 치고 맞고 우리는 나간다. 다 함께.
예! 하! 오늘도 딩동댕 친구들 모두 잘했어!
잘했다!
하하!
야, 홍진호!